기독교인이 아니라도 상담에 관심이 있으면 들어봄직한 최의현의 성경 말씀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8월 31일 성령 강림 후 제12주 주간을 위한 말씀으로 시편 81편 10절부터 16절 말씀을 가지고 멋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상담과 관련하여서는 불신과 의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일반적인 단어로서 쓴 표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에릭 에릭슨이 발달과제에서 언급한 단어인 불신과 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에릭 에릭슨은 태어나면서 죽기까지의 전 발달 과정을 8단계로 나누었고 그 단계마다 과제가 충분히 잘 달성된 경우와 달성되지 않은 경우를 들어서 단어를 하나씩 언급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1단계에서는 과제를 잘 이루었으면 트러스트가 형성된다고 했고 과제를 잘 이루지 못하면 mistrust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신뢰와 불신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죠. 그 다음 단계인 2단계에서 과제를 잘 형성하면 자율성, autonomy가 생긴다고 했고 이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shame과 doubt, 수치와 의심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단계들은 과제가 달성된 경우 한 단어, 그리고 달성되지 않은 경우 한 단어, 이렇게 딱 한 단어씩만 언급되어 있는데 2단계에서만 과제가 달성되지 않은 경우 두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Shame and doubt, 수치와 의심. 그리고 이 mistrust라는 단어와 doubt라는 단어가 일반적인 용어에서는 큰 차이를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개념의 혼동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에릭슨의 8단계를 인용하는 많은 내용들을 살펴보면 doubt, 의심이란 단어는 빠집니다. 그냥 shame이란 단어로만 써도 다 포함이 될 수 있으니까. 에릭슨이 말한 불신과 의심은 일단 단계가 다르고요. 불신이란 단어는 0세에서 1세 정도에 해당되는 아이에게 중요한 의미의 단어이고, 의심이란 단어는 1세에서 3세 정도의 아이에게 해당되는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mistrust는 1단계의 주제이기 때문에 안전에 관련된 주제입니다. 존재하느냐, 비존재하느냐, 생명의 안전을 보장하느냐, 위협을 느끼느냐, 이런 정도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mistrust는 어떤 행동을 하기 전부터 또는 행동을 하면서 이것이 나의 존재에 위협을 주느냐 안 주느냐, 안전하냐 아니냐, 이런 개념의 의미와 다름없습니다.
반면 doubt로 해당되는 단어는 2단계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 존재 비존재의 위협은 일단 지나가고 이제는 옳으냐 그르냐, good, bad, 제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부분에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입장에서 그르다 내지는 제대로 못했다 이런 개념을 설명하는 단어로 shame 말고 doubt까지 언급을 한 거예요. 에릭슨 입장에서는 그 아이가 자기의 행동이 잘못됐다고 여길 때 shame과 doubt를 느낀다는 겁니다. 어느 때는 shame을 느끼고 어느 때는 doubt를 느끼느냐? 내가 한 행동이 잘못됐다는 것을 내 바로 앞에서 나의 양육자가 지적할 때는 shame을 느낀다고 되어 있고, 나의 잘못에 대해서 양육자가 뒤에서 잘못을 지적할 때는 doubt를 느낀다고 표현을 했어요. 이게 에릭슨이 말하는 표현입니다. 이 개념을 조금 더 실질적인 입장으로 이해해 보기 위해서 저는 이런 가정을 해봅니다. 아이가 그릇을 깼어요. 그 바로 앞에서 엄마랑 눈이 마주칩니다. 엄마가 나를 딱 노려보면서 너 지금 뭐 했어? 이러면은 그게 shame인 거예요. 수치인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전면에서 나의 행동을 같이 마주보면서 이 행동이 잘못됐다는 것을 분명하게 지적하는 것. 그런데 내가 그릇을 쨍그랑하고 깼는데 내 뒤에서 엄마가 너 지금 뭐 했어? 라고 얘기하면 그게 doubt인 겁니다. 의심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직접적으로 눈을 마주하면서 이 행동에 대해서 지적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리고 간접적이고 그런 정도의 개념을 doubt, 의심이라고 에릭슨은 표현을 한 것이죠. 굳이 이렇게 두 개념을 구분해야 하나 싶긴 하지만 어쨌든 에릭슨 입장에서는 이 두 개념을 구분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후대의 학자들은 그런 개념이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shame 얘기만 계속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1단계의 문제이든 2단계의 문제이든 우리가 인생에서 반복되는 여러 주제들이 그 부분과 관련된 부분이 많잖아요. 안전, 생명, 자기의 온전성 이런 것들을 침해하는 여러 문제들은 1단계에 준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할 테고, 또 옳고 그름, 방향성 뭐 이런 개념으로 이야기할 때는 2단계의 주제로 이야기를 할 테니까 이런 주제들이 상담 안에서 많이 언급되는 주제라 할 테고, 특별히 이 2단계의 주제를 이야기할 때 에릭슨이 말한 개념대로 shame으로만 아니라 doubt라는 개념으로도 이야기를 해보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오늘 성경 시편 81편에서 12절의 본문을 제가 묵상하면서 느꼈던 생각 때문입니다. 12절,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 지침대로 잘 따르고 그러면 내가 너를 충분히 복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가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나를 원하지도 아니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가 임의대로 행하게 내버려 두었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경우 많죠. 누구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 이야기를 했는데 귀담아 듣지도 않거나 듣는 것 같긴 하지만 결국은 맨날 다른 거 하거나 그러면 나중에는 그래 그러면 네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억지로 너를 뭐 이래라 저래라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그렇게 들을 생각이 없으면 그래 네 마음대로 해보면 결과가 어떤지 네가 알 거야. 이제 이런 느낌을 우리가 갖죠. 1세부터 3세 아이는 더더욱 그렇죠. 그 아이들이 뭐 삶의 경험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러니 본인들이 갖는 지침이라는 것은 대부분 다 외부에서부터 제공되어야 하는 부분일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근데 그 아이가 이제 1세를 지나면서 나도 내 맘대로 할 테야 라는 생각이 올라오거든요. 그런 나이거든요. 어떤 학자는 이 나이를 no, 아니라고 말하기 시작하는 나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와도 많이 다투게 되는 그런 나이죠. 그게 꼭 나쁜 건 아니죠. 자기의 자율성을 키우게 되는 나이라는 뜻이긴 하니까. 하지만 제대로 원칙을 배우면서 자율성을 키우지 않으면 오히려 자기를 망가뜨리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마치 에릭슨이 2단계의 발달 과제에서 자율성을 이루지 못하면 shame과 doubt에 빠지는 이 시기의 개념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발적으로 지켜내면 자율성을 유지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수치와 의심에 빠질 것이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제목을 제가 멋대로라고 정했는데 자기 맘대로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제멋대로죠. 원래 멋이라는 단어는 비교적 긍정적인 입장으로 많이 쓰잖아요. 멋지다, 멋있다, 멋스럽다. 이 멋이라는 단어는 자기답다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멋지다는 정말 자기에게 가장 어울리는 자기의 모습이고 세련돼 보인다는 개념까지 포함되는 식으로 그 단어를 주로 쓰는 것이죠.
멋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많이 쓰는 단어이긴 한데 부정적인 뉘앙스를 풍기는 의미로도 쓰이긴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방금 얘기한 멋대로, 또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멋에 겨워, 이런 표현도 반드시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비교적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스스로 무언가를 판단하고 살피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건전한 지침을 잘 세워야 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뒤이어 나오는 본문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내가 너희 원수들을 물리쳐주고 너희가 좋은 것을 먹고 만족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뒤집어서 얘기해 보면 우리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의 주변의 상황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침을 따라야 되겠죠. 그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다고 건전성을 무너뜨리는 것이라면 그 길로 가지 말아야죠. 오늘 성경에서 좀 번역이 이상한 부분은 15절인데요. 현대인의 성경 번역까지 옆에 적어드렸는데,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내 앞에서 굽신거려도 그들의 형벌은 영원히 계속되리라. 즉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여호와에게 무릎을 꿇거나 복종하기는 하는데 그것이 진심에 우러나오는 복종은 아니라는 거겠죠. 그런데 그들의 시대가 영원히 계속되리라는 뜻은 긍정적인 개념은 아닙니다. 그런 복종이 결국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직접적인 번역으로 그들의 형벌이 계속되리라 이렇게 번역된 경우도 있고, 그들의 운명이 계속 그렇게 될 것이다 번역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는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원칙을 잘 말하고 있지만 한국 교회는 이 말씀을 조금 잘못 받아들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목회자들이 하나님을 대신해 버렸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데 목회자의 뜻을 따라야 하는 것처럼 돼버린 것입니다. 그 결정적인 실수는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스스로의 분별력, 자율적인 분별력을 갖지 못하게 가르친 것이죠. 성경에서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라는 판단은 목사들만 하고 교인들은 그것을 그대로 그냥 듣고 따르기만 해야 하는 매우 수동적인 입장의 자세로 말씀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을 배울 때도 어떻게 배우느냐에 대해서 이 멋대로 하는 것에 대한 개념을 잘 정립하지 않으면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예전의 목회자의 개념으로 얘기하자면 말씀을 스스로 읽고 말씀을 스스로 해석하고 하는 과정은 자기 멋대로 하는 것처럼 부정적으로 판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어떤 뜻인지를 고민해보는 과정을 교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갖는 것은 오히려 권장할 만한 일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실수하면서 배우는 것처럼 자율성은 그저 시키는 대로만 해서 배우지는 못합니다. 우리 한국 교회의 많은 지도자들이 제대로 세우지 못한 실수의 결과들을 지금 저희들이 뼈저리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이해력이 부족해서 shame을 가질 수도 있고 doubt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약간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어떤 느낌이 될 수도 있지만 그 과정을 거쳐야 우리가 진정한 자율성의 단계에 이르니까 말씀에 대해서 조금 더 폭넓게 다양하게 묵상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멋대로라는 의미는 마냥 부정적으로만 파악할 일도 아니고 점차 우리를 다듬어 나가는 하나의 과정 속에서 제대로 된 자율성의 습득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갖는 시행착오나 자가당착의 개념으로 이 멋대로라는 단어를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자발적인, 자율적인 판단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도자가 시키는 대로, 지도자가 판단해주는 대로만 따라가는 수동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좀 더 우리의 현실을 냉정하게 파악하고 바람직한 자율성의 신앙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좀 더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멋대로 하려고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계하시고 어느 길로 가는 것이 옳은지를 계속 알려주시는 줄 압니다. 우리가 너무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간혹 우리에게 그래 너 마음대로 해봐라 뒤에 물러서실 때도 있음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님을 알기에 주님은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늘 바라봐 주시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길로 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한 자율성을 획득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신앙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